네, 안녕하세요. 김프로입니다. 금요일날 코스피는 0.98% 상승, 코스닥은 0.29% 상승 마감을 했는데 목요일 금요일 조금 아쉬운 모습 보였죠. 오전에 상승하다가 이제 상승분을 다 반납하면서 연속 이틀 동안 음봉으로 좀 마감하는 모습이었고요. 결국은 이제 오전에 개인이 좀 많이, 그러니까 미증시가 오르게 되면은 기대감으로 오전부터 개인 매수가 많이 들어오면 그거를 외국인이 받아서 같이 올려주지 않고 있죠. 그냥 오전에 고점 만들고 외국인 뭐 금요일 같은 경우도 뭐 한 1,000억 가까이 팔아버렸기 때문에 지금 뭐 이제 그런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다. 미국 증시가 하락할 때도 디커플링 보여주면서 우리 증시 이제 뭐 선방하는 모습 보여주더니 상승할 때도 디커플링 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. 근데 일단 뭐 미국 증시가 그 바닥을 다지는 진통 구간에 있고 여기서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와주면 우리 증시도 결국은 이 진통 구간을 이겨내고 반등이 좀 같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. 저희 뭐 정회원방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좀 금요일 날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속 맞고 떨어지던 추세 상단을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왔고요. 기술적으로는 저는 뭐 한 12,500포인트까지는 눌렸다 가든 바로 가든 반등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기간적으로 횡보하는 시간이 필요할 거고, 그러고 나서 뭐 한 6월에나 7월 정도는 그래도 워낙 지금 시간적으로나 가격적으로나 시장이 많이 눌려 있었기 때문에 뭐 반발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6, 7월은 좀 매매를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시장 여건이 마련이 되지 않겠느냐 보고 있고, 시장 반등 나온 다음에 그 다음 흐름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 여부는 이제 뭐 인플레이션 완화나 이제 진짜 우리 뭐 글로벌 증시가 경기 침체 국면으로 가는 건지, 경기 침체 국면으로 들어선다라고 했을 때는 경착륙으로 갈 것인지 연착륙으로 갈 것인지 뭐 그런 부분에 따라서 뭐 시장 어느 정도 반등 나왔다가 다시 고꾸라진다든지 바닥은 잡아주고 뭐 박스권 장세로 간다든지 뭐 굉장한 어떤 그 폭등 랠리 이런 걸 지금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은 분명히 아니죠. 또 시장은 요 정도 말씀드리기로 하고요. 주말 동안에 있었던 뭐 이제 뉴스 살펴보면서 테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금요일날 이제 주도주는 오랜만에 식량난 관련주들이 반등이 크게 좀 나와줬고요. 뭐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제가 식량난 테마는 조만간 반등이 한번 나올 것 같다, 그냥 어떤 그 뉴스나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라고 여러 번 언급 좀 드렸습니다. 뭐 지금 이런 파동으로 그냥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저희 이제 정회원방에서도 매매를 좀 했었던 고려산업 같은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면 뽑고 죽여놓고 이날 이제 뭐 별다른 뉴스가 없었는데 일단 추세를 돌려놓으면서 한번 뽑았어요. 그러면은 아, 얘는 여기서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이겠다라고 내가 판단을 했으면 일단 어느 정도 조정에 내가 분할 매수를 해갈까의 문제가 이제 다음 어떤 매매 시나리오를 세울 때 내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겠죠. 그래서 얘가 어차피 가래라면 1음봉에 잡건 2음봉에 잡건 3음봉에 잡건 이거는 각자가 매매하는 스타일 혹은 이제 포지션에 따라 좀 다른 부분이 될 수 있겠죠. 어찌됐건 뭐 이제 이때 당시 뭐 고려산업도 뭐 3음봉 뭐 되게 거의 이제 비슷한 느낌이었어요. 지금 뭐 대주산업도 거의 지금 4일을 내렸죠. 4일 내리고 큰 반등이 좀 나왔고, 그나마 조금 이제 흐름을 버티면서 이 구간 안에서 밀리지 않고 만들어 가고 있던 게 뭐 이제 수산중공업 있었고, 사조동아원도 1음봉, 2음봉, 4음봉, 3음봉, 4음봉 떨어지면서 이 구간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지쳐서 털린 개인들도 있을 거고, 버텨서 뭐 어느 정도의 뭐 수익 실현을 한 개인들도 있을 건데, 어찌됐건 지금 저번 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개인 투자 이렇게 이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이제 너무 이제 차트에만 매몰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으신데, 제가 방송 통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제 방송의 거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게 뉴스와 재료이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항상 차트를 우선시하는 게 뉴스와 재료고, 지나고 나면 이 뉴스와 재료가 차트를 어떻게 보면 좀 만들어낸다. 물론 이 안에서 세력의 의지에 따라서 차트는 만들어지겠지만 결국은 큰 하루하루의 뭐 음봉 캔들, 양봉 캔들이 아니라 큰 추세와 틀은 결국 이제 뉴스와 재료 그리고 이제 세력의 어떤 의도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을 항상 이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제가 이제 식량난 테마주가 이대로 죽지 않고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봤던 거는 일단은 뭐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황이고 쉽게 끝날 것 같지가 않죠. 지금 뉴스 보면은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지금 러시아 영토 뭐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날 반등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반등이 나온 부분도 있었지만 이걸 이제 떠나서라도 일단 전쟁이 쉽게 끝날 것 같지 않고 지금 뭐 인플레이션이나 뭐 밀이나 뭐 설탕, 그러니까 인도에서 밀, 설탕 이런 이제 식량 사료들을 수출 제한하는 부분도 단순히 전쟁 때문이 100%가 아닙니다. 특히 뭐 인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폭염 때문에 생산량이 한 50%가량 줄어들면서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다른 나라에 수출할 수 있는 양이 안 된다 해가지고 뭐 밀이나 설탕 같은 것도 제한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식량난의 문제가 쉽게 해결될 리가 없다. 그렇게 되면 재료의 연속성은 충분히 더 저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제 사료주들, 식품주들, 수산주들, 설탕주들은 뭐 지금 대한제당 계속 이제 강했었기 때문에 얘는 뭐 좀 제외한다라고 하면 워낙 지금 뭐 3음봉, 4음봉 계속 눌려 있는 상황이어서 저한테도 굉장히 좀 많이 질문이 왔던 테마였습니다. 얘네 끝난 건가요? 식량난 테마들 진짜 그냥 재료 소멸된 건가요? 이렇게 좀 문의가 많이 왔었는데 저는 이대로 저는 죽을 것 같은 생각은 안 든다. 그러니까 최소한은 기술적 반등 <laughs> 정도는 나와준다. 이렇게 뭐 말씀을 일단 드렸었는데 시원하게 반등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종목별로는 뭐 한일사료, 뭐 현대사료, 그다음에 뭐 대주산업, 팜스토리, 고려산업 뭐 요 정도는 좀 시원한 반등이 나왔는데 뭐 KC피드나 뭐 수산중공업이나 사조동아원 이런 친구들은 조금 이제 아쉬운 반등이긴 했습니다. 근데 얘네가 이제 뭐 다음 주에도 어느 정도 저는 종목 순환매가 돌아줄 수 있다라고 느꼈던 부분이 또 이제 장 끝나고 나서 시간에서 신송홀딩스가 뭐 시간의 상한가를 가는 이런 모습들, 그리고 또 뉴스도 보시면은 쉽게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. 뉴스도 뭐 계속 나오고 있고요. 5배가 급등을 했다. 그리고 지금 뭐 전쟁이 문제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폭염이 굉장히 난리예요, 정말로. 뭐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재료 자체가 쉽게 죽을 것 같지는 않다 하는 말씀을 계속 이제 드리는 거고, 근데 이제 뭐 사료주들이 분위기를 좀 살려놓으면 그동안 조금 죽어 있었던 인플레 관련주들도 뭐 조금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뭐 GS글로벌, 뭐 KPF, 뭐 이제 뭐 가스 에너지 쪽에서 뭐 대성산업, 대성에너지, 뭐 지에스이 뭐 요런 애들도 조금 볼 필요가 있겠죠. 유가 애들도 지금 바닥 구간에서 진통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들에 있다.
그 다음에 나프타 관련주로 시세를 한번 내고 죽여놨었는데 뭐 이런 애들도 조금 뭐 볼 필요 있겠죠. 이 추세를 이겨내는 요렇게 한번 뽑아주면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. 요즘 이제 종목들 돌려보시면은 이런 게 거의 지금 유행입니다. 한번 뽑고 뽑았던 부분 거의 이제 밑에까지 다 죽였다가 다시 이렇게 뽑는 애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뽑고 이렇게 죽는다고 해서 아, 얘 끝났네 이렇게 보실 게 절대 아닙니다. 끝까지 추적을 해야 돼요. 재료가 살아있다면. 네, 그리고 원숭이 두창 뉴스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이제 백악관 뭐 이런 규모 범위는 뭐 본 적이 없다. 아, 긴장 뭐 해야 된다. 이런 뉴스도 지금 나와 있고, 그다음에 뭐 중남미에서 첫 원숭이 두창 확진자가 발생이 됐다. 이런 뉴스 나와 있어서 당연히 얘네는 계속해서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테마인 것 같고요. 녹십자 MS가 상한가를 좀 급하게 오후에 좀 들어가더니 시간에서 일단 좀 풀렸어요. 이렇게 보시면 풀릴만 하죠. 이제 동시호가 때 상한가를 들어갔기 때문에. 그리고 일단 가격 자체도 사실은 조금 이제 높기는 합니다. 왜냐하면은 바닥권에서 이미 한 60% 오른 상황에서 상한가가 또 나온 거니까, 저는 이제 그 목요일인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한번 이렇게 눌렀다가 상한가를 한번 보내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어요. 왜냐하면 가격적으로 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한번 눌러놓고 241선 근처에서 잡아주면 이때 진짜 한번 비중을 실어서도 매매해볼 만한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했는데, 야, 이걸 누르지 않고 해서 바로 일단은 뽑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전고점 딱 넘겨주고 굉장히 뭐 나쁘지 않죠. 그래서 뭐 녹십자엠에스, 뭐 미코바이오메드. 근데 목요일인가도 말씀드렸는데 녹십자 MS가 이렇게 이제 급등을 해주는 것 치고는 파미셀이나 뭐 캐몬 요런 애들이 좀 움직임이 너무 좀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의아하긴 한데, 일단 뭐 HK 이노엔이 뭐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반등이 나와주긴 했고, 그래서 일단은 녹십자랑 미코바이오메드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 어느 날 파미셀이 갑자기 이제 이 박스 구간을 넘기면서 대장 역할을 하게 되면 이거는 준비를 굉장히 오랫동안 잘 한 거죠. 한 일주일 넘게. 그래서 얘도 일단은 지켜보는 걸로, 뭐 15,000원이나 뭐 이런 가격들 넘기는 상승이 나왔을 때 파미셀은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먼저 G7이 석탄연료 폐지에 첫 합의를 했다. 요런 뭐 뉴스 있었고, 뭐 안 그래도 저번 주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롭게 태어난 주도 테마라고 봐야 되겠죠. 태양광 애들 힘을 좀 더 받을 수 있는 뉴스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제 식량난, 그리고 이제 원숭이 두창, 그리고 이제 태양광, 친환경, 에너지 쪽. 요게 아마 이제 뭐 다음 주에는 딱 보시면 될 테마가 될 것 같습니다. 식량난, 그리고 뭐 이제 태양광, 원숭이 두창, 친환경, 그리고 이 다음 뉴스에 말씀드릴 이제 원전 정도. 얘네도 이제 뉴스가 조금 있어요. SMR 2035년까지 뭐 최대 600조, 뭐 요런 뭐 뉴스 있고, 아무튼 뭐 이제 같이 좀 섞어가지고 같이 뭉뚱그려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태양광이랑 원전이랑 거기다가 이제 하나 정도 더 더하면은 뭐 탄소 중립, 보시면 뭐 이제 KC 그린홀딩스도 예전에 꽤 끼가 있었던 애인데 최근에 이런 어떤 움직임들이 나쁘지 않죠. 거기다가 이제 뭐 뉴스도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딱 뽑아주면 이런 것들이 이제 매집 하기 위한 과정이 됐을 수도 있겠다. 그래서 뭐 KC 그린홀딩스 정도 지금으로서 뭐 좋아 보이는 게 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휴켐스도 일단 바닥권에서는 올라오고 있기는 한데요. 일단 뭐 그러니까 탄소 중립의 KC 그린홀딩스, 태양광 쪽에서 뭐 SDN, 한화솔루션 우선주, OCI는 이제 뭐 대형주라서 뭐 신성 ENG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원전주들도 그 금요일날 의미 있는 약간의 그 수급이 들어오는 느낌이 제가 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주말 동안에 뭔가 원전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얘네들이 한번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라는 느낌? 왜냐면은 보시면은 이제 이런 종목의 이런 흐름들 있잖아요. 요렇게, 요렇게, 예, 요렇게. 아마 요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? 그러다가 어느 순간 또 이런 식으로 15,000원이라는 전고점을 넘겨주면서 급등이 또 한번 나올 수 있는. 그래서 뭐 한신기계, 우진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원전 테마가 금요일날 시장이 이제 오후장에 계속 빠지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도 얘네가 이제 오후에 갑자기 좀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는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. 우진도 빼놓고 이렇게 넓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박스권으로 흘러가다가 이렇게 이제 레벨업을 한 거니까요. 여기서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 언젠가 또 박스권이 상단을 돌파해 줄지 모르는 거죠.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, 뭐 일진파워도 그랬고요. 한 9% 가까이 상승이 좀 나와줬었는데 얘도 이렇게 이제 추세를 계속 이겨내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저점을 더 이상 갱신하지 않고 잡아주는 모습이죠. 그래서 요런 식으로 가다가 요렇게 한번 뽑아준다면 얘도 흐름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. 어쨌든 원전주들은 재료도 계속 나올 거고 쉽게 죽을 수 있는 테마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봐야 된다고 봅니다. 그 다음에 엔비디아 CEO가 미래 먹거리는 뭐 자동차다 이런 식으로 좀 뉴스도 좀 있었어서 최근에 그 자동차 부품주들도 장 좋을 때는 활발하게 개별적으로 뉴스 터트리면서 돌았던 적이 있거든요. 저번 주 뭐 저저번 주 이렇게. 그래서 뭐 자율주행차 쪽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봐서 지금 뭐 텔레칩스나 뭐 인포뱅크, 현우산업, 애플카 관련해 가지고는 좀 안 좋은 뉴스가 있었어요. 애플카 지금 관련해 가지고 이제 고용됐었던 전문 뭐 인력들이 한 명도 빼지 않고 지금 다 나갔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애플카 관련해서는 조금 이제 좋은 뉴스는 없긴 하지만 이제 자율주행 애들이 좀 갈 수 있기 때문에 모트렉스도 이제 무중 때문에 반등 나왔다가 이렇게 한번 또 돌아 나갈 수 있는 자리여서 자율주행 쪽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다음에 뭐 CBDC도 최근에 움직임이 좀 있었고 주말 동안에 이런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언제 또 움직여도 이상하지 않다. 케이씨에스 상한가 나오고 고가권에서 이틀간 좀 버티고 있고 이 가격대를 깨지 않고 움직이다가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뭐 KCT, 뭐 로지시스 있는데 독보적으로 KCS가 대장이라서 얘를 일단은 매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가격대 넘겨놨고, 그리고 뭐 UA의 뭐 에어택시, 드론 요런 뉴스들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네온테크 뭐 갭 뛰고 쭉 밀렸는데 뭐 이래놓고 또 이런데 지지해놓고 요렇게 또 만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또 6,000원 넘기면서 급등. 그럼 이제 2차 파동의 형태로 가는 거잖아요. 시간에서도 뭐 3% 정도 올랐었네요. 뭐 베셀도 예를 들면 얘가 더 가래라면 이렇게 아마 이제 자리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갈 겁니다.
네, 뭐 요 정도도 있고, 그 다음에 굉장히 이제 최근에 참 그러니까 최근 증시 조정 때 가장 많이 빠졌던 애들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. 게임, 뭐 메타버스, NFT 얘네들 참 많이 빠져 있었다가 뭐 위메이드 맥스, 위메이드 주축으로 해가지고 게임주들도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, 유튜브 CEO가 NFT를 도입할 것이라는 뭐 뉴스가 있었어요. 요거는 괜찮은, 저는 꽤 괜찮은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른 데도 아니고 지금 뭐 유튜브에서 NFT를 도입을 한다면 이거는 꽤 재료가 될 수도 있겠다. 그래서 뭐 NFT 관련주들도 보시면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, 갤럭시아 SM, 위메이드 맥스는 뭐 이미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고, 티사이언티픽, 뭐 서울옥션 얘네들도 뭐 충분히 반등 나올 만한 자리에 있죠. 뭐 FSN, 뭐 애니플러스 이런 애들 있고, 그리고 이제 오디오북 그 지금 밀리의 서재라고 있죠. 저도 잘 쓰고 있는데 IPO 돌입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관련주로는 이제 지니뮤직이 있고요. 이미 이제 금요일날 시간에 상한가를 갔더라고요. 근데 이건 또 뭐 좀 단발성으로 죽을 수가 있어서 일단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지켜보는 정도로, 막 너무 이제 바로 들이대기에는 뭐 갭 뜨고 밀릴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 말씀을 좀 드렸고요. 그 다음에 뭐 방산주는 계속 말씀을 <laughs> 많이 드렸죠. 요때부터 제가 이제 방송에서 방산주 움직임이 너무 수상하다. 언젠간 한번 아무튼 이 전 이제 고점 한번 넘겨줄 것 같다. 근데 이제 지금 거의 이제 try가 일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한일 단조도 뭐 이 가격대 쭉 뭐 4,000원 뉴스가 이제 동반이 된다면 4,000 넘겨주면서 시세가 나올 수도 있고, 빅텍도 뭐 이런 가격들, 스페코도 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점 계속 높이면서 이렇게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거든요. 수상한 흐름인 거는 분명하기 때문에 방산주도 좀 보시고, 이제 주말 동안에 나왔던 뉴스만 봐가지고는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은 조금 약할 수도 있겠습니다. 다음 주에. 근데 얘네도 그냥 뭐 이렇게 가다가 워낙 또 끼가 좋은 애들이라서 해인도 이렇게 돌아나가는 반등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, 다스코도 뭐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흔들어대고 있거든요. 그러다가 한번 이렇게 뽑아줄 수 있으니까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한 지 한 3년 넘어가는 것 같은데 뭐 이제 라이브라는 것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요걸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어서 혹시 라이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뭐 한 다음 뭐 한 1, 2주 정도 고민해보고 요거를 한번 해볼지, 예, 실험 삼아 뭐 해봤다가 뭐 별로다 싶으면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지금처럼 이제 녹화로 올려드리면 되는 거니까 아무튼 뭐 댓글 한번 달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고요. 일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